안녕하세요, 김민기 변호사입니다. 이번에 티비엔에서 군검사 도베르만이라고 군검사를 주제로 한 드라마가 나온다고 합니다. 미리 보기를 보니 주인공 두 명 중 한 명은 사고를 치고 군대로 도망가는 범죄자들을 사냥하기 위해 군검사가 되었다고 하고, 다른 한 명은 돈을 위해 군검사가 되었다고 하는 스토리라고 하네요. 제가 군검사 출신이기 때문에 오늘은 군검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크게 다음과 같은 질문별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군검사가 하는 일은 뭐냐? 두 번째는 군검사는 돈을 많이 버는가? 세 번째는 군검사의 파워는 어느 정도인가? 마지막 네 번째, 사건에 대한 외압은 없는가? 첫 번째로 군검사가 하는 일은 뭐냐? 군검사는 쉽게 말해서 군에서 검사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군인 및 군무원에 대한 범죄 수사는 민간경찰 및 민간검찰의 수사권이 없고 군사경찰 및 군검찰에만 수사권이 있기 때문에 군인과 군무원에 대한 수사 그리고 기소 여부를 결정하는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경우에 따라서 군인 및 군무원에 대한 징계를 총괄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보통은 징계장교가 하는 일인데 해당 부대에 징계장교가 없으면 징계 업무까지 총괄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군검사는 돈을 많이 버는가? 드라마에서 돈을 위해 군검사가 되었다는 주인공이 있는데 저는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자세한 거는 드라마를 봐야 알겠지만 돈을 위해 군검사가 되었다는 것은 아마도 드라마 전개를 위한 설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군검사는 돈과는 거리가 멀죠. 돈 많이 버는 직업이 아닙니다. 그럼 어느 정도 돈을 버는가? 군대 계급에 따른 호봉에다가 군법무관 및 군검사 수당이 추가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타 병과 장교들보다는 좀 더 많이 받는데 드라마틱한 차이는 없습니다. 따라서 돈을 목표로 군검사가 되겠다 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세 번째는 군검사의 파워는 어느 정도인가? 군검사는 수사할 때 정말 계급장 떼고 수사합니다. 수사를 할 때는 규정상 군복을 입지 않고 사복을 입고 수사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위 계급의 군검사가 대령을 소환하여 피의자 신문을 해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군복 입으면 계급이 다 나오잖아요. 기본적으로 대령에게 대위는 계급으로는 한참 하급자이지 않습니까? 전투병과로 치면 중대장과 연대장의 관계잖아요. 중대장이 어떻게 연대장을 수사하고 신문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보통 수사를 할 때는 군복을 입지 않고 정장을 입고 수사를 하게 됩니다. 군복 입고 있으면 조사받으러 온 중령 대령이 대위인 군검사에게 반말을 하고 함부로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법 앞에는 계급도 없는데 말이죠. 군검사인 대위가 대령을 수사할 수 있는 막강한 파워를 가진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군은 군사경찰의 수사종결권이 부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민간과는 다르게 군사경찰에서 기소 의견이든 불기소 의견이든 반드시 군검찰로 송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기소를 할지 불기소를 할지 또한 전적으로 군검사의 판단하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특수한 권한이 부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수사하고 신중하게 기소 여부를 판단해야 하며 그 결정에 책임을 지는 위치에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사건에 대한 외압은 없는가? 간혹 가다가 수사받는 병사의 가족이나 지인 중 민간인분들이 전화와서 외압 비슷하게 행사를 하거나 청탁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 최악입니다. 현역 대령, 현역 중령도 두려워하지 않고 수사하는 판에 전화를 해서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외압을 행사하거나 청탁을 한다? 그러면 군 검사도 사람인지라 작정하고 미친듯이 수사합니다. 그럼 그 병사에게도 좋을 게 하나도 없겠죠. 수사받는 군인분들 어설픈 인맥을 활용하거나 그러지 마세요. 사건이 최악으로 갑니다. 아, 헌법에서 인정하는 변호인 조력권을 통해서 조력을 받으셔야죠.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군검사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